네, 안녕하세요. 오늘 오십칠 일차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겠습니다. 어, 오늘 오십칠 일차에는 오전에 한 아침 일곱 시쯤, 오늘 일요일인데 아침 일곱 시에 나가서 등산을 했습니다. 어, 등산 스틱을 활용을 했고, 어, 무릎과 발목 쪽을, 어, 과도한 사용으로 인해, 인해서 좀 부하를 줄이기 위해서 스틱을 사용했어요. 어, 뭐 스틱을 사용해도 목 쪽이나 어깨 쪽 그 신경이 눌리는 부분들까지 좀 고려를 해서 조금 이 삼두근이나 전완근 쪽에 그 집중을 해서 좀 부하를 좀 잘 나누려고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. 예, 거기서, 어, 그 전에 제가 등산이 최고의 운동이지 않을까 생각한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, 어, 지금은 생각이 조금은 바뀌었어요. 어, 등산을 제가 이삼십 분 정도 갈 수 있는 등산로, 그리고 내려와서까지 총 한, 한 시간 정도의 유산소 운동은, 어, 지속적으로 못할 수도 있고, 또, 어, 시간이나 뭐 공간의 제약을 받았을 때 그걸 못할 수도 있기 때문에, 아, 그런 상황이나 환경에 있지 않으신 분한테는 조금 어렵겠다 싶어요. 그리고 집안에서 하는 것도 상당히 그, 그런 퍼포먼스를 내기가 어렵다고 말씀드렸는데, 지금 현 시점에서는 조금 달라졌습니다. 그 운동 방법에 대해서는, 어, 시간과 장소의 구애를 받지 않는 어떤 인터벌 형식의 운동이라면 모든 것이 다 가능하다 라고 생각이 되거든요. 왜냐면, 어, 하체의 그 스쿼트를 약간 무게를 올려가지고 한 십 킬로그램 정도 어저께 했었는데, 근데 일단 제가 골반 쪽 밸런스나 이런 것들이 조금 좋지는 않지만 그래도 근육이 생성되는 어떤 아픔이 있거든요. 과거처럼 뭔가 엄청난 막 그런 운-, 그 근육이 생성되는 것 같은 어떤 빡빡한 느낌 같은 거는 없지만은 그래도 조금 있어요. 조금. 워낙 근육량이 없, 그 뭐 지금 몸 순환 장애에 뭐 공황 장애가 있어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조금 있는데, 어, 여기서 한 가지 더 추가할 수 있을 만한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.
어, 제가 그 몸에, 어, 상반신에 몸에 열이 엄청 많이 난다. 그 열 감지 카, 화사, 그 캄, 카메라로 보니까 한 삼십팔 점 오 도까지 올라갔었다. 이전에 말씀드린 적이 있었는데 그 상태를 오늘, 어, 친구랑 같이 어딜 가면서 친구가 차 안에서 에어컨을 세게 틀고 노래도 세게 틀었어요. 근데 거기서 에어컨을 세게 튼 상태가, 어, 체온을 조금 떨어뜨리면서 제 이 상반신에 어떤 그 열을 좀 내리면서 그 심장 쪽에 쿡쿡 쑤시는 느낌이나 이런 거가 좀 완화가 되더라고요. 그리고 에너지가 이렇게 생기더라고요. 그래서 좀 신기했어요. 그리고 여름에는 어떤 대형 마트 같은 데 가면은 시원하잖아요. 이런 좀 뭐 조금 옆 사람들이 꺼려 할 수도 있는데 팔이 이렇게 다 오픈돼 있는 상태에서 그렇게 이리저리 돌아다니니까 어, 정말, 어, 큰 문제 없이 큰 뭐 호흡 곤란 같은 거 없이 다녔어요. 지금은, 어, 에어컨 같은 거를 집에 있어 가지고 이렇게, 어, 그렇게 시원한 환경은 만들지 못하지만은, 어, 선풍기도 틀고 그리고 뭐 지금 여름이잖아요. 그리고 에어컨도 한 이십삼 도 정도로 맞춰 가지고 있으니까, 어, 좀 괜찮아요. 심장 쪽에 답답함이 있어 가지고 그 답답함 때문에 위도 아파지고 뭔가 숨 쉬는 것도 안 좋아지고 이렇게 전체적으로 막, 어, 이런 게 파장이 이어지는데, 과민성 방광이 있을 때도 심장 쪽에 그런 느낌이 있으면서 전체적으로 이어지는데, 지금 그런 식으로 채, 상체의 체온을 내리는 방법을 택하니까, 어, 증상이 좀 많이 완화가 됩니다. 그래서, 어, 그렇다고 막 찬 거를 막 먹진 않았어요. 외부의 그 온도를, 그 피부의 온도죠. 피부의 온도가 뭐 손도 지금 양손이 너무 뜨끈뜨끈하거든요. 제가 원래는 손발이 찬 타입인데 양손이 너무 뜨끈뜨끈해서 어, 한 이틀인가 삼 일 전에 등산하기 전에는 너무 왼손만 너무 뜨거워가지고 어, 잠잘 때도 좀 막 혈관 팔 같은 데가 아프더라고요. 왼팔 같은, 왼, 왼팔이 좀 아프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이게 체온을 떨어뜨리는 방법도 이런 공황 증세, 자율신경이 안 좋고 이런 순환이 컨트롤이 잘 안 되는 사람인 억지로 어떤 그 스트레스를 받고 앉아 있지 않고, 너무 뜨거운 곳은 뭐 당연히 운동을 하고 나면은 너무 뜨겁고 이런 다친 곳 같은데 이제 아이스팩을 대주듯이 상체에 열이 너무 많이 난다면 열을 식혀주는 방법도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. 어, 오늘 발견한 방법이긴 하지만은 이렇게 이틀, 삼 일, 사 일 지속적으로 어, 해볼 거예요. 해볼 건데 어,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 왜냐면은 어, 한 점심때쯤 그렇게 에어컨 바, 에어컨으로 이런 피부 그리고 대형마트 쪽 뭐 왔다 갔다 하면서 걸으면서 그 상체의 체온을 좀 떨어뜨리고, 그리고 집에 와서도 지금 에어컨하고 선풍기로 어느 정도 그 이 상체에 있는 열기를 좀 떨어뜨리고 있는데 어, 괜찮습니다. 뭐 여러 번 말씀드리는 것이 이제 이런 이유가 음, 뭐 효과가 있다. 당장에 너무 이런 뜨, 뜨거운 상황이라면 상체나 이내 손, 양손이 너무 뜨겁고 심장 쪽에 뭐 쿡쿡 찌르고 이런 느낌이 있다면 지금 같은 방법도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이 듭니다. 예, 그러면은 일단 내일 출근이긴 한데 내일 출근 준비도 좀 하고 뭐 도시락을 또 싸 다녀야 되거든요. 뭐 일반식을 하기가 좀 그래서 도시락을 싸고 이제 내일을 좀 준비하려고 합니다. 네, 오늘 오십칠 일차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